자, 지금 저희 팀을 간단하게 소개를 했고, 딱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미리 사전에 양해를 구하지 않고 지금 제가 막무가내로 찾아가기 때문에 거절당할 수도 있는데, 강력한 라이벌들 전체 다는 못 보더라도 갈 수 있는 팀 안에서 내가 차 뭐 생긴 거 뭐 디자인도 좀 보고 간단하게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일단 이 팀은 저희 CJ 그룹 안에서도 이제 E&M 팀입니다. 근데 지금 뭐 세팅하고 있는 중이라 뭐라 말은 못해도 아무튼 칼라는 나 개인 방송이야. 뭐 그냥 유튜브에 올릴 거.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도 좀 찍어도 되지? 내 콜라 2병 줄게. <laughs> 얘네 팀에는 오일기 선수가 있죠. 많은 사람들이 다 아시는 완전 베테랑 선수고, 오프로드 시절부터 지금 오프로드 시절부터 지금 on-road까지 top class 살아남아 있는 유일한 두 드라이버가 저랑 오일기 선수. 자, 일단 여기는 ENM 팀. 여기가 이제 가장 강력한 금호타이어 회사 자체에서 운영하는 팀. F1 선수죠. 이대유지 선수, 그 다음에 재작년 챔피언이죠. 이게 정의철 선수. 뭐 이런 팀들은 안에 들어가서 찍기가 애매해. 나 싫어해. 찍는 거를. 네. 가실까요? 차가 완성도가 아주 좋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트라스 BX 레이스 팀이죠. 작년 챔피언 조항우 선수, 일본 선수죠. 야나기다 선수와 어떤 김종겸 선수가 이제 이쪽으로 이적을 해서 같이 타고 있어요. 현재 대한민국 최강 금호타이어 팀, 한국타이어 팀이 2, 3년 전부터는 거의 지금 종합 선두권을 지키고 있는 팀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라이벌이죠. 아, 이 팀은 반드시 이기고 싶다, 올해. 진짜 반드시 이겨야 되는 팀. 자, 그 다음 여기는 그 유명한 서한퍼플 모터스포트 팀. 이제 여기는 이제 김중근 선수, 장현진 선수, 그다음 정혜원 선수 세대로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팀을 주목해야 됩니다, 올해는. 왜냐하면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높은 팀이고, 일단 스폰서가 좀 빵빵하니까 돈으로 조지면 따라갈 수가 없는 팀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이게 또 웃긴 게 스톡카는 돈이 많다고 해서 빨라지거나 그렇진 않아요. 거의 one make 수준이라 세팅력도 중요하고 경험이 굉장히 중요해서 이 팀은 스톡카를 처음 만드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일단 성적이 좋아요. 좀 지켜봐야 될 요주의 팀이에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자, 그 다음에 보시는 이 팀이 CJ 로지스틱스 레이싱 팀입니다. 원래 이 팀 자체가 제 모태죠. CJ 레이싱 팀이 대한통운으로 가고 저는 이제 제일재단 레이싱 팀을 만든 건데, 황진우 선수하고 김재현 선수가 지금 레이스를 하고 있죠. 자, 올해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나와서 보일지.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참 오래된 친구이자 라이벌이죠. 류시원 선수 팀입니다. 팀 106.
연예인 팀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화려해요. 미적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요. 뭐 이렇게 칼라 배치라든지 옷이라든지 뭐 굉장히 이뻐요. 작년에는 한국 타이어를 썼는데 올해는 금호 타이어로 바꾸면서 빨라지고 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106은 팀을 두 대로 운영했는데 올해는 혼자 한번 제대로 한번 달려보겠다라고 해서 지금 한 대에다가 집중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시원이가 시원이 한번 가보자. 쫓아내면 가는 거고, 가보자. 안녕. 야, 차 진짜 작살이네. 와, 이거 눈 부셔서 못 가는 거 아니야, 뒤에서. 눈 부셔가지고. 작전인 거지. 아, 진짜. 안녕. Hello. 아니, 야, 나 개인 방송인데, 잠깐만 하자. 그냥 유튜브에 올릴 거야, 내 개인 방송.
야, 나 지금 상태
상태, 야, 완전 좋아. 괜찮아.
너무 안 좋네.
아, <laughs> 류시원. 이거 다 알 거 아니야. 서울로 올라와서 유일한 첫 친구이자 지금까지 내가 얘를 따르죠. 얘가 거의 대장 수준이니까. <laughs> 의리 하나 짱이고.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
아니야, 왜 그래. 나만 좋아하면 되지 뭐. 야, 차 색깔 진짜, 야, 작살이네, 저거.
안 그래도 그 사진만 좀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는 거니?
이게 색깔이 막 몇 가지 색으로 보이더라고, 내가 뒤에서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 차가 무슨 색이에요?
그러니까, 야, 이러면 노랑 형광으로, 그러니까 노랑 형광으로, 이게 골드잖아, 원래는.
<laughs> 노랑이요, 연두요, 주황이요. 이게 그러니까 원래 이 색인데 빛을 받으면 이렇게 지금 막 각도에 따라 색깔이 나서 무슨 약간 카멜레온 같이 이렇게 무지개.
바뀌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카멜레온 색이네.
괜찮냐?
완전 이쁜데, 저거?
예, 이거 되게 예쁘지?
야, 이거 좀, 와, 엄청 더럽겠는데, 저거 진짜?
아니야. 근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어?
유튜브 네 채널?
아, 그냥 나 개인,
그럼 뭐 이 채널에서는 뭐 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치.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지. 차에 대해서 평가도 하고 리뷰도 하고 방송에서 다루지 못하는 것들을 이제 다루려고 하는 거잖아. 뭐 편안하게 하는 거지. 야, 보고, 너도 나중에 보면 얘기 좀 많이 해줘.
그래.
그래.
이름이 뭐라고?
의수네자동차.
의수네자동차.
<laughs>
그럼 뭐 차를 막 섭외도 하고 저 리뷰도 해야 되겠네.
그렇지. 그냥 섭외라기보다는 그냥 막 차단하는 거야. 까이면 까이는 대로 이제 마음대로 찍을 거야.
그래, 막 하고 깔 거 다 까고.
그래. 그래. 씨발, 존나 까는 거지.
끝나고 눈, 아, 욕돼도 돼?
욕도 돼. 야, 내 개인 채널이라니까?
아, 그래도 싫다.
아, 그러니까 너는 하지 마.
<laughs> 제발 좀 있는 그대로 좀, 만들지 말고.
<laughs> 그래. 있는 그대로.
난 그런 거 너무 싫단 말이야.
그래. 그래. 그래서 어땠나, 너 연습?
아, 난 오전에는 나쁘지 않았고 세팅을 한번 바꿨어. 괜히 만져가지고 지금. 그래서 다시 원상복귀하면서 좀 다른 부분만 조금만 건드려서.
근데 뭐, 야, 랩 타임 보고 하면, 야, 올해 해볼만해.
여기 금타가 괜찮네.
완전. 야, 금호타이어가 완전 좋아졌어, 지금.
괜찮은 것 같아.
뭐, 작년까지만 해도 한타가 완전, 야, 우리 연습 때면 솔직히 얘기하면 한타랑 우리랑 막 1.5초, 2초씩 차이 났을 때도 있어.
금타가 제일 빠르니까.
그치. 지금은 금호타이어가 제일 빠르고 한국 타이어가 지금 그렇게 빠르질 않아.
그러게.
내구력 싸움이지, 이제는.
그
이번 개막전에 관중이 3만 명 이상 예측하고 있어.
3만 명이나 올까?
그 정도 예상을 하더라고.
이 레이스가 좀 이게 왜 대중화가 되기 힘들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그 중에 첫 번째가 나는 뭐 골프, 테니스, 축구, 야구, 농구 다 해볼 수 있잖아. 아, 나도 타이거 우즈처럼 저렇게 쳐봐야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레이스는 해볼 수가 없어요.
맞아. 제일 크지?
그게 이 대중화되기 가장 힘든 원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겪어보질 않으니까 이 레이스의 매력을 잘 느낄 수가 없고, 와보지 않으면 모르니까.
맞아, 맞아.
예.
이게 화면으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잖아. 완전 틀리잖아. 그렇지. 아무튼 또 너 준비 또 해야 되니까 나중에 또 그래.
그래요, 그래요. 3시에
그래, 그래. 3시니까. 오, 맞네. 시간 다 돼가네.
마지막 연습 잘 타라.
야. 그래, 끝나고 보자.
알았어.
어.
고생해. 이따 봐.
알았어.